온우님이 노래 부르는 거를 봤거든요. 아, 네. 아니 근데 노래를 왜 이렇게 좋아해요?
뽀뽀하는 거를 너무 감명 깊게 봐가지고 <laughs> 뽀뽀로 가는 길.
음, 음, 음. 뽀뽀를 바로 갈긴 건 아니야, 내가. <laughs> 내가 뭐 아무 남자한테 뽀뽀를 갈기진 않아. <laughs> 순자님 앞에서 눈물을 흘리던데. 근데 무슨 기분이었어? 어, 나.
이 난이도면 나도 할 수 있어.
어, 현숙.
온우!
나솔 한 번도 안 봤다면서.
아니, 저분들은 사실 탈나솔.
오, 어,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짜 왜냐면 나는 다른 기수 사람을 몰라가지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정숙한 주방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요즘 진짜 핫하고 화제성 높은 두 분을 모셔봤는데요. 바로 나는솔로 이십사 기의 현숙, 광수님입니다. 두 분 들어와 주세요. 왕! 아, 신... 어, 안녕하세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처음 뵙겠습니다. 혹시 오늘 두 분 깔맞춤 한 거예요?
아니요, 의도적으로 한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
아, 그래요? 아, 되게 커플룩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타 유튜브 채널 처음 출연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이십사 기 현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십사 기 광수입니다.
제가 이십사 기 영식님이랑 약간 개인적으로 소통을 했거든요. 근데 온우님이 제 유튜브에 출연하고 싶다고 하셨다고.
아, 네네네.
제 유튜브의 존재를 두 분이 알고 계셨나요? 혹시?
존재는 알고 있었죠.
아, 존재만 알고 계셨어요? 혹시 구독은 안 하셨어요?
구독은 제가 이제 유튜브를 잘 안 봐가지고.
아니, 그럼.
<laughs> 아, 그거 봤어요.
뭐요?
그 십구 기 옥순 상철님 나온 거.
아, 맞아.
예.
이거랑 똑같은 코너예요.
예, 그거 이제 한번 제 본 계정으로 나솔 관련을 아예 안 봐서 이제 원래 안 보던 프로라 오염 안 시키려고.
네. 음. 아, 원래 안 보던 프로인데 어떻게 나가신 거예요?
아, 그냥 친구가 일반인이 신청하면 된다고.
음. 현숙님은요?
저도 근데 그렇게 많이 보지 않고 사실 나는 솔로도 이제 재밌는 편.
아, 두 분 다 이십 기는 보셨어요, 그러고 보니?
아, 저도 원래 안 보는데 네. 제가 이제 나가려다가 거절했던 기수가 이십 기여가지고.
아, 진짜요?
예, 사실.
어, 나랑 만날 뻔했네.
예, 그래가지고
아, 엘리트 특집! 그때 나왔어야지.
인생 다 돌고 돌아.
<laughs> 그때 나왔어야죠.
저는 이십사 기로 다시 나오게.
음, 아니, 두 분이 좋아하는 음식 제가 물어봤는데 두 분 다 고기 좋아하신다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기사식당 느낌으로 준비해봤어요.
<laughs>
그러니까 소주 안주긴 한데 이거 구우면서 너무 소주가 땡기더라고. 두 분은 술은 드세요?
안 먹죠?
네, 잘 안 먹는데
아, 진짜요? 거기는 술 안 먹으면 견딜 수 없는 환경인데?
첫날은 정말 견디기 힘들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사람들 막 술 취해가지고 서로 플러팅하고 막 이러는데 너무 막 꼴불견 아니에요?
첫날도 안 마시더라고요.
아, 진짜로?
예.
진짜 어안이 벙벙하더라고요.
아. <laughs> 원우님이 노래 부르는 거를 봤거든요. 아, 네. 아니, 근데 노래를 왜 이렇게 좋아해요?
아, 원래 어릴 때부터 좋아해가지고.
<laughs> 아, 진짜로 가수가 꿈이었어요?
예. 아, 가수는 언제나 꿈이죠.
가수, 가수예요.
저는 사실 몰랐는데 얼마 전에 저희 이십 기 여자 모임을 했었는데 거기서 애들이 말해주더라고요. 이십사 기 광수님 책도 내고 앨범도 냈다. 그래서 내가 와, 돈이 진짜 많나 보다. <laughs> 어떻게 했지?
다 받아서 냈습니다.
아, 진짜 책은 좀 팔려요?
아, 뭘 체크 안 하고 있어요.
책, 어, 저 한 권 샀어요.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저도 하나 주시지.
아, 들고 올 걸, 들고 올 걸.
어, 들고 와서 사인해 주시지.
진짜 전혀 생각을 못해요. 급하게 와가지고.
아, 근데 책 주제가 뭐예요? 뭐,
같이 퇴사한 동기들끼리 그냥 퇴사했을 때 그런 고민이나 이런 걸 좀 진솔하게 담아보자.
어, 그럼 나도 쓸 수 있는데?
예, 그런 진로 고민? 그냥 그런 것들.
어, 나도 같이 쓸걸.
예.
방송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사람들 제일 많이 알아볼 때 아니에요?
이제 어제 오늘 이제 서울에 올 일이 있어가지고 왔는데 진짜 엄청 알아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나가지고 막 이렇게. <laughs>
어때요? 기분 좋아요?
아, 예, 재밌더라고요. <laughs>
아, 그쵸, 그쵸. 처음에는 되게 제, 저도 신기했어요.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런 거 해드리.
저도 어제도 알아보시더라고요. 어디 중국집 갔는데. 그래서 신기하긴 해요. 저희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네. 음.
잘
먹겠습니다.
그래도 나름 열심히
먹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차려봤습니다.
이렇게.
네.
맛있다. 행복해. <laughs>
음.
근데 현숙님이 네. 영철님이랑 현커라는 소문이 있던데 그건 사실이에요?
저도 궁금해요.
아니, 아니. 아니, 근데, 네, 아쉽게 형편은
<laughs>
아, 아니에요?
아니고요. 네네.
응.
그냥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썸 타는 거 아니에요? 아, 옆에서 볼 때 뭔가 썸이 있어요?
계속 의심하고.
썸의 기류가?
예전에 꼭 얘기해도 되나?
예전에? 뭐? 어.
음.
그 고속도로에서 휴게소에서
아, 아, 가는 길이 비슷해가지고 그 휴게소에서 만나서 사진을 찍은 적이 있거든요.
뭐, 뭐? 휴게소에서 만나요?
음, 그쵸. 되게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laughs> 의심, 의심이 가지 않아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어떻게 만나? 아니, 그러니까 이 세상에 고속도로가 얼마나 많은데.
약간?
그냥 휴게소가 아니고 만남의 광장 휴게소였어요.
아, 서울 만남의 광장.
<laughs> 인정, 인정.
아, 그럼 인정이지. 음, 서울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뭐 비슷한 일, 음.
네, 음. 만날 수밖에 없는, 네, 만남의 광장. 강아지들 사이좋게 노는 강아지들 같다고.
근데 얼굴이 진짜 강아지상이에요.
어, 고양이상.
<laughs> 아니, <laughs> 왜 웃어? <laughs> 저희 스태프들이 비웃네요. <laughs> 아니, 현숙님 연관 검색어에 못생김이라고 돼 있는 거 뭐예요?
자, 잠깐만, 외모 논란이라고 해주세요.
아, <laughs> 아니, 아니 현숙님 외모 논란 뭐예요?
<laughs> 아, 네.
빨리 해명해주세요.
아, 네.
음.
자꾸 못생겼다고 댓글을 그렇게 달으시더라고요.
누가요? 악플러들이?
네, 악플러들이. 그래서, 예, 예.
악플러들은 다 그렇지 뭐.
여기 제일 잘 나오는 카메라에 한번 잘, 여기 좀 약간 귀를 한쪽 또 꽂아야
그래, 하나도 안 못생겼어. 진짜 예뻐.
그런 악플도 있더라고요. <laughs> 현숙 자꾸 치명적인 척 하는데.
아, 그런 게 있어요?
<laughs> 화난다. 왜, 그 한 번 더 화나게.
<laughs> 아, 멘탈이 진짜 세다.
<laughs> 이제 익숙해져가지고, 이제 악플이 좀 익숙해져가지고.
음, 싫어하는 거 일부러 더 하는 거구나. 아니, 근데 현숙님이 되게 뭔가 그리스 사람처럼 생겼어.
그래서, 아오.
산토리니 이런 데 살 것 같이 생겼어요.
다시, 다시 한, 한 번 더 할까요?
어.
카메라.
아니, 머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하, 옆으로 한, 이렇게 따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
아,
<laughs> 왜 이렇게 예쁜 척을 좀 오래. 아니, 그러면 다른 이십사 기 기수 사람들끼리 자주 만나요?
자주 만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다 같이?
네. 다 같이는 아무래도 일정이나 지역 때문에 그렇고 이렇게 좀 삼삼오오 뭐 이렇게도 모였다 저렇게도 모였다 이런.
아니, 지금 그 기수 안에서 사귀는 사람이 아예 없는 거예요?
네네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잘 지낼 수 있, 있는 <laughs> 걸 수도 있지. 아니, 두 분이 저보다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제가 꼰대는 아니지만 친해지기 위해서 약간 반말을 하는 게 서로에게 어떨까.
좋아요. 너무 좋아요.
반말 해주실 수 있어요? 언니, 누나 이렇게? 음. <laughs> 그러면은 편하게 말을 해볼까요? 혹시 그러면은 둘은 나한테 궁금한 거 있었어? 만나기 전에?
있어요.
뭐요, 뭐요?
그 제가 방송에서 언니가 뽀-, 뽀뽀하는 거를 너무 감명 깊게 봐가지고 <laughs> 뽀뽀로 가는 길 조금만 더 순화한 버전으로 더 좋은 방법이 없는지.
아니지, 뽀뽀까지 갈기기 위한 빌드업이 있어야지.
<laughs> 아, 맞다, 맞다, 맞다.
뽀뽀를 바로 갈긴 건 아니야, 내가. <laughs> 내가 뭐 아무 남자한테 뽀뽀를 갈기진 않아. <laughs> 내 방법? 나는 그 남자를 쳐다볼 때 눈을 항상 초롱초롱하게 빛을 내. <laughs> 잘하네! 지금 했어, 방금. 이렇게 하면 돼. 맞아, 맞아.
<laughs> 아, 이건 편집.
<laughs> 왜냐면 남자들이 처음엔 자기한테 조금 마음을 열어주는 여자한테 더 끌린다고 하더라고. 그런 거, <laughs> 왜 비웃어?
아니, 재밌어가지고.
<laughs> 그런 식으로 이제 차츰차츰 살살살살 이렇게 하는 거지. 혹시 궁금한 거 있어?
언제 코엑스를 갔는데 이제 뭔가 익숙한 얼굴이 이제 진짜로 진짜로 예, 진짜 봐가지고 뭐 이렇게 막 코엑스 그 밑에 지하 걷고 나와서도 보는데 뭐가 이제 이, 이렇게 얼굴이 달려 있는데 어?
어. 아니, 진짜로? 진짜 봤다고? 어, 대박.
어디서 분명 본 사람인데 너무
오, 진짜로? 목격자, 목격자야. 이거 합성 아닌 거 목격됐어.
어 진짜요 진짜요. 그래서 사실 그 이제 스, 스토리?
아니, 내가 그 나는솔로 나가고 나서 이렇게 샴푸를 우연히 알게 됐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판매까지 하게 됐는데 내가 그거를 완판을 시킨 거야.
와.
진짜 오픈한 지 두세 시간 만에. 그래서 우리가 준비한 수량을 다 팔아가지고 사람들이 막 계속 재입고 해달라고 하니까 그래서 브랜드 측이랑 나랑 이제 이게 잘 시너지가 나가지고 이제 그런 기회까지 주신 거지.
아, 너무 신기했어, 그냥.
오, 대박.
이거 물어봐도 돼?
응.
순자님 앞에서 눈물을 흘리던데. 근데 무슨 기분이었어?
뭔가 자책? 약간의 두려움? 사실 이제 뭐 나솔에 나오게 된 계기도 그렇고 과거와는 다르게 연애에 있어서도 과거에 안 해본 그런 연애 스타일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뭔가 더 시도해보고 그러고 싶어서 나온 건데 변한 게 없구나, 나는 그대로구나, 변할 수 없구나, 약간 그런 뭔가 두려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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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현장에서의 감정뿐만 아니라 그냥 내가 과거에 그냥 힘들었던 그런 것까지 이제 사실 다 밀려 들어와가지고 이제 좀 더 이제 심각해진 약간.
음. 아니, 근데 어떤 게 그렇게 힘들었던 거야? 나는 내가 봤을 때는 되게 자신감 넘치고 성공적인 인생 가도를 달렸던데.
어쨌든 난 그때 진짜 내 인생을 다시 돌려도 그렇게는 열심히 못하겠다고 단언할 수 있을 만큼 최고로 열심히 했고 운도 따라줘서 좋은 결과가 있고 이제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고 이제 그렇게 다녔는데 그 결과가 이제 완전 불행뿐이니까 정년으로 치면 육십오 세까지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게 이제 결말이 정해진 영화를 내가 보기 싫은 영화를 계속 보는 느낌?
음. 어. 아. 야, 근데 너가 지금 방금 한 말 있잖아. 내 인생 같았어. 나는 엘지 다니려고 태어났나? 이런 생각까지 들었다니까? 아, 인생에 지- 행복과 목표가 없고 그냥 사라지는 대로 계속 사는 느낌이었어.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안 좋았어. 내가 그냥 뭔가 일을 해서 돈을 번다는 느낌이 아니라 음. 거기에 내 그냥 몸과 정신 건강을 이만큼 바치면은 월 말에 그 돈을 치환해서 나한테 준다.
아, 맞아.
이게 딱, 어, 이게 딱 정해지니까 이게 뭐 내 신장 파는 거랑 뭐가 다른가.
나도 맨날 이 생각했어.
어, 약간 거의 극단적으로 생각하면 이제 그렇게 되니까 사실 계속 이제 더 그렇게 파고들 수밖에 없었던 거지.
근데 그게 한 번 뭔가 저점 찍으면 다시 그 저점으로 돌아가는 게 쉬워져.
맞아. 저점 찍으면 저점으로 돌아가는 게 너무 쉬워져.
어. 어, 그 되게 나쁜 생각을 쉽게 쉽게 하게 돼.
<laughs> 맞아, 맞아.
그거를 빨리 이제 벗어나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지.
그래도 이직을 하고 나니까 저점까지는 안 가는 것 같아.
응. 음, 그치.
사, 어, 어, 상황 자체가 바뀌어버리니까 약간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저점을 계속 위로 올려친, 음. 음, 맞아, 맞아. 이거 그냥 먹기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우리가 공통점이 어쨌든 같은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거잖아. 근데 나는솔로 인물 퀴즈, 사진 보고 맞추기 요거 한번 해볼까? 잘할 것 같은데? 응.
은근히 많이 알아.
어.
어, 저요.
어, 이거는
아, 현숙, 현숙. 십육 기 영숙님이요. <laughs>
손을 못 들었어.
이거는 모를 수가 없다.
손을 못 들었어.
<laughs> 나도.
어, 다 맞출 것 같아. 어떻게.
어, 씨, 내가 먼저 읽.
어, 어, 저요!
온우! 일기 영호?
음.
온우!
현숙.
십 기 정숙.
어.
어?
돌싱. 나는솔로 돌싱 특집 십 기 정숙님.
갑자기 왜 <laughs> 터프해졌어? <laughs> 내가 이기게 하려고. 어, 나.
이 난이도면 나도 할 수 있어.
어, 현숙.
온우! 십육 기 광수?
아.
아,
지금 스코어가
몇 대 몇이야?
어, 이미 저 세 개 맞았어요.
나솔 한 번도 안 봤다면서.
아니, 저분들은 사실 탈나솔.
아, <laughs> 탈나솔급 거의 연예인급 어, 명성이 있은.
<laughs> 저분들은 이제 나솔의 범주가, 예, 저분들은 이제 나솔의 그 프레임에 갇혀있지 않으니까.
어, 나 근데 너무 재밌어. 이거 조금만 더 해보면 안 돼?
빼고 그러면 이제
어, 이 등.
아, 예, 구경, 맘 놓고 구경해야겠다.
어, 맞아. 해보자. 응.
<laughs>
은율!
음.
구기 현숙.
십일 기? 어, 십일 기 현숙, 십이 기 현숙,
십삼 기 현숙.
현숙, 구 기 옥순.
아.
오.
<laughs> 에.
그러면은 내가 졌으니까 내가 선물을 준비했어.
내가 본 그 광고?
아, 이건 진짜 찐템이어가지고 꼭 써봤으면 좋겠어서 준비했어.
어, 감사합니다. 오.
선물 세트. 코엑스 샴푸입니다.
포장도 너무 예뻐요.
음, 예쁘죠? 정숙한 주방 보면 알겠지만 우리의 코너가 있어. 고민 상담 시간인데 둘이 고민이 있다면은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보자. 보여지는 모습과 속마음이 모두가 다른데 비율 조정을 어떻게 해야 좋을지. 이거 너무 말이 어려워. 네가 썼지. <laughs> 왜 너가 뭐 이런 것 때문에 고민을 왜 하는 거야?
어, 나는 그냥 어릴 때부터 이게 항상 내 인생의 가장 큰 과제였어. 이걸 어떻게 비율 조절을 잘 해서 이게 뭐가 에너지 소비가 최대한 없이 나를 이렇게 이끌어갈 수 있을까?
음. 음.
약간 버전으로도 많이 얘기했거든. 뭐 온후 일 점 영. 위로 <laughs> 위로 갈수록 이제 에너지 소비가 너무 큰 거지.
<laughs> 나네. 어.
어, 고도화된 모델이긴 한데,
음. 어, 근데 너가 네 스스로의 모습을 잘 모르는 거 아니야? 너의 본연의 모습에 대해서 너 자신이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너가 네 모습을 받아들이고 네 본연의 모습을 먼저 알게 되면 그런 거를 굳이 이렇게 꾸며낼 필요가 사실 없어. 왜냐면 사람들이 너의 본 모습을 좋아해주는 게 너도 좋지 않아?
그러니까 그 부분이 되게 애매한 것 같아요. 아까 말한 이 점 영, 삼 점 영이 음. 너무 또 고도화되다 보니까 음. 섞여버린 거야.
챗지피티야?
어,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의 대화하다 보면은.
어, 챗지피티 아니야?
나는 일 점 영이 편하긴 한데 그 와중에 나는 또 진심, 이 점 영도 진심이 있고 삼 점 영도 진심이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어, 다 난데 이제 아, 그 너, 격차가 너무 크니까 예를 들어 내 가장 친한 친구들은 나의 일 점 영 모습만 기억하고 이제 그거를 계속 이제 원하는 거지.
그 모습이 다 너지 뭐. 그러면. 응. 격자가 커?
그러니까 낯설을 보면 이제 화를 내는 거지. 너 왜 저러냐. 또 지금 만난 뭐 이런 현숙 누나는 사 점 영을 아니까. 근데 그 사이가 너무 크니까.
근데 이거를 굳이 비율 조정을 할 필요 없이 너가 상황에 맞게 네가 원하는 그 모습으로 나가면 되지 않나? 너가 편한 모습으로? 그러니까 무장해제되는 너만의 모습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굳이 이거를 뭐 매일매일 비율 조정하지 말고 네가 회사에서 너가 이제 보여줘야 되는 모습, 그리고 친구들한테 보여줘야 되는 너의 모습, 이 정도만 구분하면 되지 않을까? <laughs> 아닙니다. 다음 고민. 에이? 둘이 글씨체가 비슷하네? 결혼할 사람 판단할 때 꼭 봐야 할 세 가지.
내가 결혼을 <laughs> 못했는데. 음, 뭘까? 우리 하나씩 얘기해보자.
하나씩?
음. 원래 이러면 안 되는데.
어, 내가 생각했을 때 나는 가족이 되는 거잖아. 결혼이라는 건 삶의 방향성? 비슷해야 된다. 앞으로 같이 뭐 죽을 때까지 살 사람이니까. 그거랑 그리고 내 아이의 아빠가 될 사람이잖아. 그래서 나는 책임감, 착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착함에는 다정함, 뭐
친절함, 뭐 말 이쁘게 하는 거, 뭐 이런 거짓말 안 하는 거.
바람 안 피는 거.
다, 다 나오죠.
<laughs> 야, 이러면 세 가지가 아니잖아.
근데, 음. <laughs> 아, 세분화하다 보니까.
삼백까지, 삼백까지로 대충.
<laughs>
삼백까지로 대충.
<laughs> 이래서 내가 결혼을 못했나 보네.
나는 뭐 하나 얘기하면 나는 좋아하는 거보다 싫어하는 결이 같아야 좀 더 뭔가 잘, 그러니까 뭔가를 싫어하거나 이제 단순히 좋아하는 것만 같으면은 오덕후 커뮤니티랑 다를 바가 없거든.
그러니까 음, 싫어하는 결이 같아야 된다고?
어, 그냥 콘서트장에서 옆에 만난 친구랑 다를 게 없어. 어, 나 이 영화 좋아해. 너도 그냥 이건데 연애할 땐 좋을지 몰라도 진짜 같이 살려면은 뭔가 내가 울 때 이 사람도 울고 내가 싫어할 때 이 사람도 싫어해야 서로 서운하지가 않을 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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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치. 어, 은우가 약간 나랑 비슷한 것 같아. 아, 그러면 너가 생각하는 세 가지는 뭐야?
본인이 생각하는.
어.
방금 얘기 같이 이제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그 감정에 좀 결이 비슷한 사람, 이제 서로 공감도 잘 되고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음. 맞아, 나도 남자친구가 내가 막 뭐 힘들어, 막 너무 이것 때문에 힘들어 하는데, 야, 그게 뭐가 힘들어? 이렇게 하면 되지. 막 이렇게 하면, 어!
다, 그러, 다 그러고 사는 거야.
<laughs> 그러면은 되게 주눅 들더라고.
근데 그거는 뭔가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는 갭이 아니니까.
맞아. 그거는 뭐 이렇게 말해주면 안 돼, 저렇게 말해주면 안 돼. 아무리 설명해줘도 못해. 본능을 거슬러야 되거든. 아니, 우리 오늘 너무 재밌었어. 벌써 끝나서 너무 아쉬워. 우리 서로 마파라고 자주 소통을, 어, 소통을 하자.
네, 야, 진짜 <laughs> 대박.
코너가 있어, 또. 코너가 겁내 많지. 정숙한 주방 게스트 방명록이 있어. 나한테 오늘의 소감?
아, 음, 음, 네.
뭐 이런 거 써주면 좋을 것 같아. 오늘 여기 나와줬는데 혹시 소감이 어때? 어떤 느낌 받았어?
맛있는 거 먹으면서 음. 재밌게 노가리 깔려고 현숙 누나랑도 친하고 또 여기도 이제 코드 잘 맞을, 잘 맞을 것 같아가지고 왔는데 기대한 것 이상으로 또 그냥 되게 편하게 휘황찬란한 막 이런 형용사 필요 없이 음. 되게 재밌고 잘 먹고 간다.
다음에 한번 오케이. 술자리나 뭐 이런 데서 다시 한번 깊은 얘기를 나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아 맞아, 내가 맨날 이 얘기했는데 나솔 최고의 아웃풋이라고.
응. 뭐, 뭐, 뭐? 아, 진짜?
어. 아, 일단 코엑스 걸렸으면 최고의 아웃풋이지. <laughs>
<laughs> 현이는 오늘 소감이 어때?
언니 진짜 방송에서 나온 모습 너무 멋있어가지고 진짜 꼭 한번 뵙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좋은 기회가 생겨서 방송에서 이렇게 봐서 너무 좋아요, 정말.
나도 너무 고마워 와줘서. 뭔가 올리브 같아, 너는.
올리브?
어, 올리브 열매 같아.
<laughs> 어.
뭔가 싱그럽고 초록초록해.
<laughs> 착, 착즙.
아니, 착즙 이런 느낌 아니야. 음, 그런 매력으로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
다 적었습니다.
아, 다 썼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숙한 주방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올게요.
안녕.
안녕!